이미 이렇게 통이 찬 것들은 해주나 마나요. 이게 지금 벌려주면서 이게 찢어질 수가 있어서 이 정도는 그냥 두고 해주면 포기는 덜 찬 것들, 덜 찬 거 지금 이렇게. 아침 일찍은 반만 요 온실 때문에 반은 그늘이 되고 반은 해가 드는 요런 배추밭 요렇게 될 때 지금 요쪽은 그늘이 되고요. 이렇게 잘 됐죠. 이렇게 벌려줬죠. 요건 어제 벌려줬던 거 벌려주고 나니까 끝이 파랗게 되네요. 요것도 끝이 파래지면서 이렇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쪽 거는 뭐 해줄 게 없이 해가 하루 종일 드니까 좋고, 요쪽은 조금 이렇게 빼쭉빼쭉해지는데 저쪽은 이렇게 쩍쩍 벌어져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별난 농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폭이 통은 크지 않게 알은 꽉 차게, 통은 작지만 꽉 찬 배추 요거 만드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여기 유기농으로 재배한 거고요. 요 옆에 온실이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 이제 이게 한 9월 한 20일께부터는 요쪽이 그늘이 한두 록은 그늘이 져요. 그래서 햇빛 보는 쪽하고 요쪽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그냥 결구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꼬갱이가 많이 안 생기면서 그럴 때 요렇게 지금 요렇게 하는 방법. 그러면은 더 이제 광합성 작용을 더 하게 안에 꼬갱이가 꽉 차게 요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겉에 겉잎부터, 저는 예전에는 이거를 배추를 이렇게 풀어주면 큰일 나는 줄 알았는데, 요렇게 가지고 살살살살 피면서 이렇게 얼마 전에 요걸 벌려 놓으니까 아주 새파랗게 되면서 안에서 계속 결구가 이렇게 잎장수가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겉장부터 이렇게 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펴주면서 이렇게 해주는데, 그 대신에 이미 결구가 된 거는 이렇게 벌려주다 보면 잎이 찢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냥 두고, 요게 조금 이제 결구가 막 생기려고 하는 때에 이렇게 해주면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쫙쫙 펴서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렇게 해보다가 조금 통이 커서 안 될 것 같은 거는 그냥 두시고, 그냥 이제 그거는 결구가 이렇게 차게 두시고, 이렇게 조금 더 통이 좀 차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은 이렇게 손으로, 두 손으로 가지고 한 켜 한 켜씩을 이렇게 펴주면서 하면 속에 꼬갱이가 보입니다. 그럼 그럴 때 요거를 그냥 두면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펴주고 나면 일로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하니까 요렇게 해놓으면 지금 해가 들어가서 요게 지금 결구가 더 이게 알찬 꽉 찬 배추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속 안 찬 것들은 이렇게 벌려주면 지금 이렇게 오므려져 있는 것들이 이렇게 벌려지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속이 안 찬 거 지금 저쪽에 한번 가서 볼게요. 저쪽에 가기 전에 요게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조그만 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속이 이게 꼬갱이가 잘 안 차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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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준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려놓으면 이제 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요쪽 거하고 모습이 틀리죠? 요쪽 거하고도 틀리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주면 지금 요 안에 이제 해가 들어가면 이제 안에가 속이 꽉 차지는 거. 그러니까 통 큰 거보다 속을 꽉 차게 하고 이렇게 도장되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요거 지금 이렇게 해주다 말았는데 요런 것들 요렇게 요만 할 때 이렇게 딱 해주면은 요 배추잎이 찢어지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잘 펴져요. 요런 것들 요렇게 살살 이렇게 펴서 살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벌려주면 요 안에 꼬갱이 안으로 이제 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벌려주면 이렇게 안에가 노랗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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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광합성이 잘 돼서 해가 잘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요런 데는 벌써 안에가 오, 이렇게 세상에 어우 쭉쭉 펴줘야 되겠다. 와, 요거는 항암 배추인데 야, 이렇게 요렇게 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아직 요쪽에는 먼저 조금 여기가 비트 심었던 곳이라 거름기가 조금 없기도 했지만 이제 안에 이렇게 돼서 요건 이렇게 사방 이렇게 벌어져서 요건 그냥 둬도 요 정도만 돼도 이렇게 해가 잘 들어가는데, 조금 한 번만 요렇게만 해주면 안에 해가 더 잘 들어가게 이렇게 살그머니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벌려서 눌러서 주면 됩니다. 이미 이렇게 통이 찬 것들은 해주나 마나요. 이게 지금 벌려주면서 이게 찢어질 수가 있어서 이 정도는 그냥 두고, 어우, 아주 배추가 엄청 좋죠. 야, 여긴 배추가 아마 꽉꽉 찼네요. 어우, 이거는 꽉 차서 요런 거는 안 해줘도 그냥 지펄로다가 이렇게 벌리면서 아물어줘도 될상 싶습니다. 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큰 거는 와, 아주 속에서부터 이렇게 짱짱하게 파랗게 아직 꼬갱이가 안 섰죠. 근데 이렇게 살짝 요런 걸 벌려주면 이렇게 안에가 아주 노랗죠. 이렇게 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렇게 싹싹 벌려주면 이렇게 빼죽하게 된 것들을 이렇게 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두 손으로만 해줘도 이렇게 벌어지니까 이러면은 꼬갱이가 계속 생겨서 속이 차게 된답니다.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벌려놓으니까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속이 안 찬 것들을 이렇게 지금 해주면 얼른 날씨가 추워지니까 얼른 속차게 이렇게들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3일 전에 해놨던 건데 아주 이렇게 벌려주니까 잎이 굉장히 단단하고 이렇게 속에 이렇게 요거 3일 전에 한번 실험 삼아서 며칠 전에 했던 건데 이렇게 하니까 아주 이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야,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세상에 꼬갱이가 이렇게. 그럼 요 안에가 이제 파래지면서 요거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해서 척척 이렇게 벌려주고 나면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파래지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던 것이 이렇게 이제 됩니다. 이렇게 안에 이렇게 노랬던 것이 이렇게 파래지면서 안에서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야. 이렇게 벌려준답니다. 벌려가지고 이렇게 작은 것들도 이렇게 벌려주면 한참 더 속에서 꼬갱이가 잘 나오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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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주면 안에서 꼬갱이가 잘 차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벌려 놓으니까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달팽이가 지금 여기 있는 거 한 마리 잡았는데요. 달팽이가 여기 들어가서 요 안에서 지금 요걸 요렇게 벌려 놨더니 요 꼬갱이들을 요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벌려 놓는 게 또 능사는 아니네. 이렇게. 지금 쌈배추 요거 딴 거고요. 지금 요거는 요거 지금 벌려준 거에서 제가 한 두 개씩을 땄습니다. 여기서 지금 어떻게 땄냐면요. 여기서도 이렇게 있겠죠? 요 안에서 요거 이제 쌈배추용은 제가 밴데서 이렇게 하는 거고, 요 안에서 꼬갱이를 몇 개씩만 빼도 다시 통배추가 되는 데는 문제가 안 된답니다. 이렇게 이뻐요. 그래서 한두 개는 요거를 뜯어서 먹어도 속이 또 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쌈배추는 한번 이렇게 되는 거랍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배추를 이렇게 딱 벌려주고 나서 요거 이제 천연 살충제, 요즘에 송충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충조화를 치면서 요 저기 충사탄이랑 요거 오복이유황 이렇게 맛도 좋고 단단해지게 해주는 거랑 부리오 요거 이제 도장 억제되게 해주고 여기다 목초액이랑 은행물까지 섞어서 천연 살충제랑 천연 영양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도장되고 안 찼을 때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